안녕하세요. 훅에 미친 남자 hook장입니다. 소노펠리체CC 비발디파크 마운틴 9홀 2번 총 18홀을 돌았습니다. 전반전은 따로 업로드가 되어 있고요. 이번에는 후반전입니다. 이때는 이제 뒤쪽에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부담이 가니까 원래 더 못 쳐야 되는데 이상하게 잘 맞더라고요. 43m 세컨 샌드웨지 60도. 확실히 어프로치는 많이 어렵습니다. 필드는. 과연 이번 어프로치는 어떻게 칠까요? 네, 아주 멀리 치네요. 좋습니다. 그린을 넘어가서 러프에서 18m 보기 펫. 과연. 아, 거리가 딱 맞은 것 같은데 방향을 잘못 봤네요. 11번 홀 파4 275m 드라이버 티샷. 거리가 많이는 안 났지만 그래도 드로우가 나면서 잘 떨어졌어요. 저 나무를 넘기면 굉장히 좋은데
와,
나무를 넘겼어야 되는데 나무 옆을 피해서 넘겼네요.
나이스.
그래도 그린에 올라가서 버디 펫. 아, 조금 강하게 쳤으면 어떨까 싶으네요. 네, 두 번째 홀 역시 파펫 못 넣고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이게 전반전에는 세 번째 홀인데 이게 안 찍혔는데 세 번째 홀이 이제 촬영이 됐습니다. 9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. 아, 저는 이게 굉장히 잘 맞아서 방향도 좋고 완전히 핀에 붙었다 생각했는데 가서 보니까 핀에 붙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가까운 거리에 붙었더라고요. 에이프런에서 버디펫. 거리가 조금 있는데 과연. 아이고, 이것도 라인을 잘못 본 것 같아요. 오, 이번 거리 파펫은 그래도 넣네요. 어색합니다. 13번 홀 파5 400m 드라이버 티샷. 이게 뭐라 할 말이 없네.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바로 앞에 떨어져서 363m 세컨 4번 아이언. 아, 이게 욕심 부리지 말고 바닥이 너무 진흙이었는데 그냥 옆으로 빼서 쳤어야 되는데 뭘 믿고 그렇게 쳤는지 결국에는 나가리가 되네요. 266m 세 번째 샷 4번 아이언. 그린 우측 쪽으로 잘 갔는데 이게 어프로치 할 때 제가 또 촬영을 못하는 바람에 어프로치를 했는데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다섯 번째 샷으로 넘어갑니다.
거리를 잘 맞추면 방향이 이상하고 방향을 맞추면 거리가 이상하고 참 골프란 녀석. 아, 이게 또 안 들어가네요. 와, 이것도 이렇게 안 들어가네요. 재밌어요 참. 14번째 홀 파5 420m. 아, 이게 우측으로 너무 터졌는데 공을 찾긴 찾았는데 칠 수가 없어서 그냥 중앙에 놓고 세컨 샷을 쳤습니다. 이게 전반전에도 그랬는데 여기서 치면은 되게 잘 치더라고요. 4번 아이언 286m인데 굉장히 잘 쳤습니다. 74m 세 번째 샷 샌드웨지 56도. 아, 이것도 너무 왼쪽으로 꺾이긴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잘 쳤습니다. 그린을 올렸으니까 버디 펫. 아, 확실히 방향이 좋으면 거리가 문제고 거리가 좋으면 방향이 문제고 버디를 언제쯤 해볼 수 있을까요? 야, 이제 익숙하시죠 여러분들. 파펫 놓치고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15번째 홀 파4 275m. 아, 이번에 드라이버가 완전히 스크린에서 치는 것처럼 잘 맞아가지고 그린에 올려서 이글 펫입니다. 과연 버디를 건너뛰고 이글을 할 수 있을지. 네, 이글은 개뿔. 방향도 너무 잘못 봤어요 이거는. 그래도 버디 찬스. 아, 드디어 버디를 했습니다.
오, 이러네.
16번 홀 파3 100m 샌드위치 56도. 아, 이것도 굉장히 잘 친 줄 알았는데 공이 왼쪽으로 휘더라고요. 그래도 버디 펫. 과연 이번에는
오, come on, come on, come on. Come on, yo!
와, 이번에는 너무 잘 쳤는데 이게 너무 아까웠어요 이거. 전반전에도 있던 퍼터 연습.
Nice.
확실히 그린 스피드를 빨리 적응을 해야겠더라고요 전반전에. 17번 홀 파5 520m 4번 아이언. 제가 이거 전반전에는 드라이버로 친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드라이버로 치면 답이 없더라고요. 공을 못 찾겠더라고요. 어디로 떨어졌는지. 4번 아이언 잘 가가지고 두 번째 샷 137m 샌드웨지 56도. 내리막이 심해서 아마 샌드웨지 56도를 잡은 거 아닌가. 왜 샌드웨지 56도를 잡았을까? 참 반성의 시간을 갖네요. 43m 세 번째 샷 샌드웨지 60도. 아, 이번에는 핀 방향으로 잘 붙은 줄 알았는데 이게 계속 굴러가더라고요. 결국 그린 밖을 나가서 11m 네 번째 샷 샌드웨지 60도.
Good.
아, 이 거리 파펫이 또 안 들어가네요. 정말 퍼터 연습 진짜 미치도록 해야겠습니다. 18홀 파3 87m. 이게 너무 눌러치려고 하다 보니까 푸시가 됐네요. 그래도 그린 올려서 버디 펫. 전반전엔 그래도 아까운데 이거는 라인을 너무 잘못 봤어요. 그래도 이 거리 파펫을 넣었네요. 네, 이렇게 모든 홀이 종료가 됐는데요. 확실히 구장 관리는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. 풍경도 되게 좋고 겨울에는 스키장으로 사용하던 곳을 이제 필드로도 사용을 하니까 되게 신기하고 와볼만 한 곳인 것 같아요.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도 눈 호강할 수 있게끔 실력을 쌓아서 다음 필드 영상에서는 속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열심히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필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